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희정입니다.
한 달간 농촌 살기 체험을 하겠다며 떠난 뒤 실종됐던 조유나 양 가족의 차량이 이십팔 일 오후 전남 완도 앞바다에서 발견됐습니다.
네, 지난달 십구일 조양 가족은 제주도 한 달 살기를 간다고 학교에 체험학습 신청서를 냈는데요. 제주도가 아닌 완도 펜션으로 갔다가 실종이 됐습니다. 조양 부모는 실종 전 사업에 실패하고 생활고에 시달려왔다고 합니다.
이십팔 일 발견된 유나 양 가족의 차량은 뒤집힌 상태로 앞부분이 갯벌에 묻혔고 트렁크는 열린 상태였습니다. 트렁크에서는 여행용 옷가방도 확인됐습니다.
한편 경찰은 이십구일 오늘 낮 열두 시 이십 분에 승용차 인양을 완료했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조양과 조양의 부모로 추정되는 탑승자 세 명이 확인됐습니다.
이들 세 명은 생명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지문대조와 유류품 분석 등을 거쳐 이들 신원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용기 의원과 오향완 원내대변인이 소속 의원 백칠십 명 전원 명의로 칠월 임시국회 소집 요구서를 제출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달 말까지 국민의힘이 진전된 태도를 보이지 않으면 다음 달에는 본회의를 열어 단독으로 의장단을 선출할 계획입니다.
검찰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형집행을 석 달 동안 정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심의위원회는 이 전 대통령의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할 때 형 집행으로 인해 현저히 건강을 해칠 염려가 있다고 판단하여 이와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일반 소비자가 향후 일 년간 예상하는 물가 상승률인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한 달 사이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급상승하며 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이 년 사월 이후 십 년 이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로 상승폭 역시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주요 일곱 개국 G 세븐 회원국 정상들이 공동성명을 통해 러시아산 원유에 대한 가격 상한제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서방국들의 제재로 러시아산 원유 공급이 줄어 국제 유가가 크게 증가한 것이 오히려 러시아에 득이 됐다는 분석이 나오자 앞으로 이러한 상황을 막겠다는 조치입니다.
이제는 아파트 같은 부동산을 직접 보러 다닐 필요 없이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해 스마트폰으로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매물과 가격은 기본이며 쓰리디로 아파트 내부 구조, 조경, 주변 상권, 도로 등도 한눈에 볼 수 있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칠월부터 적극적인 행정 업무를 실행하는 공무원에게 즉각 보상하는 적극행정 마일리지 제도가 시행됩니다. 각 부서장이 재량에 따라 사, 오급 이하 공무원에게 마일리지를 부여하며 공무원들은 이를 포상휴가나 기프티콘, 당직 면제권 등으로 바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거리두기가 사라지고 국제선 규제가 풀리면서 항공 수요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습니다.
유월 인천공항 이용객은 하루 평균 사만 명을 넘었고 다음 달 초 무렵에는 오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삼 년간 시민들이 가장 많이 찾은 여름 휴가지는 을왕리 해수욕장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십팔 일 티맵 모빌리티 분석에 따르면 여름 휴가지 일 위는 해수욕장으로 을왕리 해수욕장, 대천 해수욕장, 경포해변 순으로 높은 인기를 보였습니다. 케이지그룹이 쌍용자동차의 최종 인수 예정자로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네, 케이지그룹은 구체적인 자금 조달 방안을 증명하며 인수대금과 운영자금을 합쳐 쌍용차에 총 구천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쌍용차를 품는 케이지그룹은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노조와 채권단의 협조를 얻어내야 하고 나아가 전기차 등 신차 개발을 위한 추가 자금 확보 등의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쌍용차의 토레스가 사전계약 첫날에만 역대 최고 기록인 만 이천 대를 돌파하며 흥행을 예고한 만큼 빠른 시일 안에 경영 정상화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정.
노준영이었습니다.